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땅은 영천시 임고면에 위치한 농막땅이며 면적 구십삼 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주택허가가 가능하여 주택을 건축할 수도 있으며 임고 아이씨와 오 분 거리라 타지에서도 진입하기 좋습니다. 저렴한 매매가격 몽땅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땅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포장도로와 잘 접해 있어 차량 진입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기와 수도가 해결되며 관리지역이라 주택허가도 가능합니다. 이웃에 위치한 몇 채의 주택들은 대부분 대구 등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라 합니다. 마을과 적당히 떨어진 거리라 소란스럽지도 않고 이웃분들과도 어울리기 좋겠습니다. 주변으로 농협과 하나로마트 등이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어디로든 진입하기 편한 도로와 잘 접하여 차를 돌려나가기도 편합니다. 임고 아이씨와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동대구 아이씨를 따라 대구에서도 진입하시기 좋습니다. 밭은 현재 평평하며 농막을 짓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해도 아주 좋습니다. 농막은 물론 주택을 짓고 생활하실 분께도 부담 없는 가격이라 추천드립니다. 저렴한 가격이라 뭐라든 부담이 없으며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밭에 있는 잡풀들은 금방 정리되는 부분이라 빨리 사용하기 좋습니다.
본 땅은 대구에서 차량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육십 분, 경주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면적 구십삼 평의 농막땅입니다. 관리하기 편한 적당한 평수라 수요가 많은 사이즈이며 주택허가가 가능하니 주택도 건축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으며 포장도로가 잘 접해 있어 차량 진입도 아주 편합니다. 전기와 수도가 연결되어 활용성이 아주 좋습니다. 저렴한 매매가격 몽땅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